남주혁 신세경 나이 차이 열애 이성경 결별 알아보기. 배우 신세경과 남주혁이 tvN 드라마 하백의 신부를 통해 함께 출연한 이후 여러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하백의 신부 드라마에서 강렬한 키스신과 애정 장면은 두 사람의 열애설을 불러올 만큼 뜨거웠다. 오늘은 남주혁 신세경 나이 차이, 열애설 등에 대해서 알아보는 포스팅을 진행하려고 한다. 드라마 하백의 신부 종영 인터뷰에서 남주혁과 키스신에 대해 신세경이 인터뷰를 가졌다. 신세경은 유난히 뜨거웠던 남주혁과의 키스신에 대해 상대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를 정도로 감정이 심화된 상태였다. 격정적이라기보다는 집중했던 것 같다. 개인적으로는 많이 슬픈 신이었다고 말하면서 두 사람 사이에 은근한 감정선이 있는 듯한 말을 했다. 이에 많은 사람들이 남주혁과 신세경의 야릇한 분위기를 감지했는지 두 사람의 열애설에 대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 한편 남주혁은 최근까지 배우 이성경과 커플로 알려져 있었는데 두 사람은 드라마 역도요정 김복주에서 만나 사귀게 된 걸로 알려져 있었다. 하지만 두 사람은 최근 결별한 걸로 알려졌고 신세경과의 열애로 결별한 것이 아니냐는 의문을 불러왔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면 두 사람은 각자의 바쁜 스케줄로 인하여 결별하게 되었다고 언론에 밝혔다. 대부분의 연예인들은 결별을 하게 되면 바쁜 스케줄을 핑계로 삼는데 남주혁과 이성경도 마찬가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다. 아무튼 오늘 알아보고 싶은 남주혁의 나이는 1994년생으로 올해 나이 25살이다. 신세경은 1990년생으로 올해 나이 29살이다. 두 사람의 나이 차이는 4살 차이로 신세경이 남주혁보다 4살 연상이다. 이 둘이 실제로 사귄다면 궁합도 안 본다는 4살 차이인 것이다. 두 사람은 현재 친한 동료 사이일 뿐 실제 연인 사이는 아닌 것으로 밝혔다.
젊은 두 남녀가 드라마상에서 애틋한 감정을 가진 연기를 하다 보니 이야기가 와전되어 열애설까지 도는 것이 아닌가 생각한다. 현재 두 사람이 사귀는 않는다는 게 공식 입장이다.